얼마나 아팠을까? 얼마나 아팠을까?
어, 그리고 확실히 유상무 씨는 반응이 있었어요. 저희, 저희가 얘기를 안 했었거든요. 그래서 저희들이 한다는 걸 기사로 접하고 나서 굉장히 우리한테는 직접적으로 얘기하기 뭐하니까 최성윤 피디와 친하니까 친분이 있어서 뭐라고 이렇게 자기는 왜 안 하는 거냐 이렇게 어필을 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어, 장동민 씨랑, 네, 장동민 씨랑 제 생각에는 요즘 유상무 씨가 너무 지금 돈에 눈이 멀어 있어서 이 방송보다는 사업 쪽, 또 사업보다는 돈, 돈보다는 여자 이렇게 빠져 있어서
맞아요. 네. 네. 페북, 네. 페북 관심병자라서,
네.
얼마나
어, 정말 요즘에 페북 보면
네.
아팠을까?
토 나올 것 같아요.
얼마나 아팠을까?
<laughs> 네.
네. 그리고 뭐, 그, 또 자기 페북에 또 올려가지고 에스엔에스에 올려서 왜 자기는 섭외 안 했느냐라고 이렇게 많이, 그러니까 걔가 좀 이렇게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는 그런 게 좀 있어요. 이런데 낄 자리가 아닌데 자꾸 낄라 그러고. 네, 근데 또 승부욕이 있는 건 또 제가 잘 알아서, 어, 그, 제가 하는 장동민의 승부욕에는 어, 제가 섭외를 했어요. 실제로 그 섭외를 제가 다 전화를 해서 그분들에게 또 전화를 돌려가지고 섭외를 했고, 어, 유상무는 중간중간에 굉장히 써먹을, 어, 요소들이 많이 있어서 함께 참여를 중간에 많이 할 예상, 예정입니다.
네, 그리고.